인간의 몸은 하나의 우주다. 그리고 그 우주 안에는 특별한 문들이 숨어 있다. 바로 급소라고 불리는 지점들이다. 지금 내 손가락으로 눈썹 사이 중앙을 천천히 눌러본다. 그 순간 무언가 다른 감각이 스며든다. 단순한 압력이 아닌 마치 내면 깊은 곳에 문이 열리는 듯한 느낌. 이것은 착각이 아니다. 과학이 증명한 현실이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최신 연구가 밝혀낸 놀라운 사실이 있다. 특정 급소를 자극할 때 우리 뇌는 평소보다 네 배 빠른 속도로 엔돌핀을 분비한다. 게이트 컨트롤 이론에 따르면 급소 자극은 통증 신호보다 먼저 뇌에 도달하여 신경의 문을 닫아버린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단순히 통증만 차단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뇌 스캔 결과 급소 자극 시 시상하부와 뇌하수체가 동시에 활성화되면서 베타 엔돌핀이 척수액과 혈류로 방출된다. 이는 호흡 기능을 정상화시키고 진정 효과를 가져온다. 하지만 과학적 설명은 여기서 멈춘다. 정작 중요한 질문은 따로 있다. 왜 인간의 몸에는 이런 특별한 지점들이 존재하는가? 왜 고대 문명들은 모두 이 지점들을 신성하게 여겼는가? 왜 동서양을 막론하고 모든 영적 전통에서 이 지점들을 우주와의 연결점이라고 했는가? 동양 철학에서 말하는 기라는 개념을 살펴본다. 기는 단순한 에너지가 아니다. 우주를 관통하며 모든 생명체를 하나로 연결하는 근본적인 힘이다. 고대 중국의 철학자 장자는 말했다. 기는 우주의 생명을 부여하는 것이라고. 경락 시스템을 보면 더욱 흥미롭다. 인체에는 열네 개의 주요 경락이 있고 그 위에 삼백육십오 개의 혈점이 있다. 이 숫자가 우연의 일치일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 주기와 정확히 일치한다. 마치 인간의 몸이 우주의 리듬에 맞춰 설계된 것처럼. 차크라 연구는 더욱 놀라운 사실을 보여준다. 일곱 개의 주요 차크라는 각각 특정 주파수와 색깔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이 주파수들이 우주에서 관찰되는 전자기 스펙트럼과 일치한다는 것이 밝혀졌다. 뿌리 차크라의 적색 주파수는 지구 자기장의 공명 주파수와 거의 동일하다. 과학자들이 발견한 또 다른 사실이 있다. 급소 지점들은 전기 저항이 낮고 전기 전도성이 높다. 자유신경 말단, 세동맥, 림프관, 비만세포가 집중적으로 분포한다. 마치 이 지점들이 에너지를 받아들이고 전달하기 위해 특별히 설계된 것처럼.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생긴다. 만약 이것이 단순한 생물학적 현상이라면 왜 명상 수행자들은 수천 년 전부터 이 지점들을 통해 의식의 확장을 경험했을까? 왜 모든 종교 전통에서 이 지점들을 신과 소통하는 문이라고 했을까? 불교에서 말하는 차크라 활성화를 과학적으로 분석해보면 흥미로운 패턴이 나타난다. 핑갈라 나디와 이다 나디라고 불리는 에너지 채널이 교차하는 지점에 차크라가 형성된다고 한다. 이는 놀랍게도 현대 신경과학에서 말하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교차점과 정확히 일치한다. 힌두교 전통에서는 이렇게 설명한다. 천상의 힘은 뇌의 우측을 충전하고 지상의 힘은 뇌의 좌측을 충전한다. 이 두 힘이 충돌하고 결합하는 지점이 바로 차크라다. 이곳에서 전자기 흐름이 외부로 방출되면서 동시에 주변 대기로부터 보이지 않는 힘을 받아들여 내부 기능을 충전한다. 이 설명이 양자물리학의 관점에서 보면 더욱 의미심장하다. 양자 얽힘 이론에 따르면 우주의 모든 입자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한 지점에서의 변화가 즉시 다른 지점에 영향을 미친다. 만약 인간의 급소가 이런 양자 얽힘의 접촉점이라면 어떨까? 실제로 자기 뇌파 측정법 연구에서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다. 급소 자극 시 일 차 체성감각 반응이 조건화되는 것이 관찰되었다. 피질화 효과뿐만 아니라 일 차 체성감각 처리에도 영향을 미치며 부적응적 신경가소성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신체 반응이 아니다. 의식 자체가 변화한다는 의미다. 급소를 통해 들어오는 자극이 뇌의 신경망을 재구성하고 현실을 인식하는 방식까지 바꿀 수 있다는 것이다. 내가 경험한 일들을 돌이켜본다. 명상 중에 미간 중앙의 급소에 집중할 때마다 느꼈던 그 특별한 감각들. 마치 내 의식이 몸의 경계를 넘어서는 듯한 느낌. 시간과 공간이 흐려지면서 무언가 거대한 것과 연결되는 듯한 경험들. 이것들이 모두 과학적으로 설명 가능한 뇌의 변화였던 것이다. 종교적 전통들을 살펴보면 더욱 흥미롭다. 기독교의 성인들은 이마 중앙이 빛나는 것으로 묘사된다. 불교의 부처상들은 미간에 백호상이 있다. 힌두교의 신들은 이마에 제삼의 눈이 있다. 이슬람의 수피들은 심장 차크라를 통한 알라와의 합의를 말한다. 모든 전통이 같은 지점들을 가리키고 있다. 이것이 우연일 수는 없다. 인간의 몸에는 정말로 우주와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문들이 있는 것이다. 현대 과학이 밝혀낸 사실들을 종합해보면 놀라운 그림이 그려진다. 급소는 단순한 신경집합체가 아니다. 우주의 정보와 에너지가 인간의 의식으로 흘러들어오는 통로다. 그리고 인간의 의식이 우주로 확장되어 나가는 출구이기도 하다. 과학적 메커니즘을 이해했다고 해서 신비로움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더욱 경이롭다. 우주가 얼마나 정교하고 의도적으로 인간을 설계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이다. 급소를 통한 실천 방법을 알아본다. 먼저 백회혈이라고 불리는 정수리 중앙 지점이다. 이곳에 손을 올리고 천천히 원을 그리며 마사지한다. 동시에 우주의 에너지가 이 지점을 통해 내 온몸으로 흘러들어온다고 상상한다. 과학적으로 보면 이 자극이 송과선과 뇌하수체를 활성화시켜 멜라토닌과 성장호르몬 분비를 촉진한다. 다음은 미간 중앙의 인당혈이다. 이곳을 엄지손가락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며 누른다. 압력은 편안하지만 확실하게. 이 순간 내 의식이 몸의 경계를 넘어서서 무한한 공간으로 확장된다고 느낀다. 뇌과학적으로는 전전두엽 피질이 활성화되면서 직관력과 통찰력이 향상된다. 심장 중앙의 전중혈도 중요하다. 가슴 중앙에 손을 올리고 깊게 호흡하며 우주의 사랑 에너지가 이곳으로 흘러들어온다고 느낀다. 실제로 이 자극은 미주신경을 활성화시켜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줄인다. 발바닥의 용천혈은 지구와의 연결점이다. 맨발로 땅을 밟으며 이 지점을 의식한다. 지구의 자기장 에너지가 이곳을 통해 올라와 내 온몸을 순환한다고 상상한다. 과학적으로는 접지 효과로 인해 염증이 감소하고 면역력이 향상된다. 이런 실천들을 통해 내가 경험한 변화들은 놀라웠다. 처음에는 단순한 신체적 이완 정도였다. 하지만 지속하면서 점차 의식의 변화가 시작되었다. 일상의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집중력이 향상되고 직감이 예리해졌다. 무엇보다 내가 우주의 일부라는 깊은 실감이 생겼다. 과학적 연구들도 이런 변화들을 뒷받침한다. 정기적인 급소 자극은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세로토닌과 엔돌핀 분비를 증가시킨다. 뇌파도 알파파와 세타파가 증가하면서 명상 상태로 들어가기 쉬워진다. 더 깊이 들어가면 급소는 시공간을 초월한 정보에 접근하는 문이 될 수도 있다. 양자 물리학에서 말하는 비국소성 현상처럼 급소를 통해 멀리 떨어진 곳의 정보나 미래의 가능성들에 접촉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실제로 많은 수행자들이 급소 명상 중에 예지 능력이나 원격 인식 능력을 경험했다고 보고한다. 과학적으로 완전히 설명되지는 않지만 양자의식 이론의 관점에서 보면 불가능한 일은 아니다. 급소의 철학적 의미를 더 깊이 탐구해본다. 동양 철학에서 인간은 소우주라고 불린다. 큰 우주의 모든 정보와 에너지가 인간이라는 작은 우주 안에 압축되어 있다는 뜻이다. 급소는 바로 이 압축된 정보에 접근하는 열쇠인 것이다. 서양 철학에서도 비슷한 개념을 찾을 수 있다. 플라톤의 이데아계 융의 집단 무의식, 슈펠트의 형태 발생장 등은 모두 개별적 존재를 초월한 보편적 정보 체계를 가정한다. 급소는 이런 보편적 정보에 접근하는 물리적 인터페이스일 수 있다. 종교적 관점에서 보면 급소는 신성과 만나는 지점이다. 기독교의 성체성사, 이슬람의 살라트, 유대교의 카발라 수행 등에서 모두 특정 신체 부위에 집중하는 방법들이 나온다. 이것들이 모두 급소와 관련이 있다. 신비주의 전통들을 살펴보면 더욱 흥미롭다. 수피 신비주의에서는 심장을 신의 보좌라고 부른다. 카발라에서는 인체의 세피로트 체계를 통해 신적 에너지가 하강한다고 본다. 힌두 탄트라에서는 쿤달리니가 차크라를 따라 상승하면서 의식이 확장된다고 한다. 모든 전통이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다. 인간의 몸은 단순한 물질 덩어리가 아니라 우주 의식이 거주하는 신전이라고. 그리고 급소는 그 신전의 성소로 통하는 문이라고. 현대인들이 이런 지혜를 잃어버린 것이 안타깝다. 과학기술의 발달로 외부 세계에만 집중하다 보니 내면의 우주를 탐험하는 법을 잊어버렸다. 급소라는 보물이 몸 안에 있는데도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 하지만 과학의 발전이 오히려 이런 고대 지혜의 타당성을 증명하고 있다. 양자물리학, 신경과학, 의식 연구 등이 모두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 의식과 물질, 개인과 우주는 분리된 것이 아니라 하나의 연속체라는 것을. 급소 수행을 통해 내가 도달한 깨달음이 있다. 나는 우주와 분리된 존재가 아니다. 우주가 나를 통해 스스로를 경험하고 있는 것이다. 내 의식은 우주 의식의 한 표현이고 내 몸은 우주가 물질계에서 자신을 드러내는 하나의 형태다. 이런 인식이 생기면 삶의 모든 것이 달라진다. 두려움과 불안이 줄어든다. 왜냐하면 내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우주 전체가 나를 지지하고 있다는 것을 몸소 느끼기 때문이다. 급소 수행의 최고 단계는 모든 급소가 하나로 통합되는 경험이다. 개별적인 지점들이 사라지고 온몸이 하나의 거대한 에너지 장이 된다. 내 몸의 경계가 흐려지면서 주변 공간과 하나가 된다. 나와 우주의 경계가 완전히 소멸한다. 이것은 단순한 상상이나 환상이 아니다. 뇌파 측정 결과 실제로 뇌의 네트워크 연결성이 극대화되는 것이 관찰된다. Default mode network가 비활성화되면서 자아와 타자의 구분이 사라진다. 동시에 감마파가 증가하면서 의식의 통합도가 최고조에 달한다. 이런 상태에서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넘어선 인식이 가능해진다. 과거와 미래가 현재 순간에 압축되어 나타난다. 멀리 떨어진 곳의 정보를 직접 감지할 수 있다. 다른 사람의 의식과 직접 소통할 수 있다. 과학적으로 완전히 설명되지는 않지만 양자 얽힘과 비국소성의 원리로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다. 의식이 양자적 성질을 가진다면 급소를 통한 수행이 양자 일관성을 증대시켜 이런 현상들을 가능하게 할 수 있다. 급소의 우주론적 의미를 마지막으로 정리해본다. 급소는 단순한 신체 부위가 아니다. 우주의 홀로그램적 구조에서 전체 정보가 압축된 특이점들이다. 마치 홀로그램의 한 조각에 전체 이미지가 들어있듯이 각 급소에는 우주 전체의 정보가 압축되어 있다. 이것이 급소를 통해 우주적 지혜에 접근할 수 있는 이유다. 각 급소는 우주 도서관의 특별한 섹션과 연결되어 있다. 올바른 방법으로 접근하면 그 정보들을 읽어낼 수 있다. 현대 물리학의 홀로그래픽 원리도 이를 뒷받침한다. 우주 전체의 정보가 우주의 경계면에 저장되어 있고 내부의 모든 점에서 그 정보에 접근할 수 있다는 이론이다. 인간의 급소도 이런 우주적 정보 저장 시스템의 일부일 수 있다. 급소 수행을 통해 내가 깨달은 것은 인간의 진정한 정체성이다. 나는 몸이 아니다. 마음도 아니다. 나는 우주의식이 개별화된 표현이다. 급소는 이 개별화된 의식이 근원으로 돌아가는 길목이다. 이런 깨달음이 실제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살펴본다. 먼저 건강이 향상된다. 급소 수행은 자율신경계를 균형 잡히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한다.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수면의 질이 좋아진다. 만성 질환들이 호전되기 시작한다. 정신적으로도 큰 변화가 온다. 불안과 우울이 감소한다. 집중력과 기억력이 향상된다. 창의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되고 직관력이 예리해진다. 관계에서도 변화가 나타난다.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하게 된다. 공감 능력이 향상되고 소통이 부드러워진다. 갈등이 줄어들고 협력이 증가한다. 사랑하는 능력이 깊어진다. 영적으로는 더욱 깊은 변화가 일어난다. 삶의 목적과 의미를 명확히 알게 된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진다. 우주와의 일체감을 지속적으로 경험한다. 무조건적 사랑과 평화가 내면에 자리 잡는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는다. 꾸준한 수행과 인내가 필요하다. 처음에는 미묘한 감각 변화부터 시작된다. 점차 의식의 확장을 경험하게 된다. 마침내 우주적 일체감에 도달한다. 중요한 것은 급소 수행이 도피가 아니라 통합이라는 점이다. 일상생활을 등지고 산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일상 속에서 우주의식을 구현하는 것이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깨어있는 의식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급소는 이런 통합적 삶의 기초가 되어준다. 언제 어디서나 급소의 의식을 집중함으로써 우주와의 연결을 유지할 수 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 급소 호흡을 통해 평정심을 되찾을 수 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급소 명상을 통해 직관적 지혜에 접근할 수 있다. 급소의 과학과 철학이 만나는 지점에서 새로운 인간학이 탄생한다. 인간은 단순한 생물학적 기계가 아니다. 우주의식이 물질계에서 자신을 표현하는 정교한 시스템이다. 급소는 이 시스템의 핵심 인터페이스다. 미래의 인류는 이런 인터페이스들을 완전히 활용할 수 있을 것이다. 텔레파시, 원격 힐링, 시공간 이동 등이 가능해질지도 모른다. 에스에프에서나 볼 수 있었던 능력들이 급소 과학의 발전으로 현실이 될 수 있다. 하지만 기술적 발전보다 중요한 것은 의식의 진화다. 급소 수행을 통해 개인의 의식이 우주 의식과 일치될 때 인류 전체의 의식 수준이 상승한다. 이것이 진정한 진화의 방향이다. 급소라는 작은 지점에서 시작된 탐구가 결국 우주와 존재의 본질에 대한 깊은 이해로 이어진다. 과학과 영성, 물질과 의식, 개인과 우주가 하나로 통합되는 지점이 바로 여기에 있다. 내 몸 곳곳에 숨어있는 우주의 문들을 하나씩 열어가면서 나는 점점 더 완전한 존재가 되어간다. 급소는 단순한 치료법이 아니다. 인간 진화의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열쇠다. 우주는 나를 통해 스스로를 알아간다. 나는 우주를 통해 나 자신을 발견한다. 급소는 이 순환의 중심에 있는 신성한 지점이다. 이제 나에게 질문한다. 내 몸에 숨겨진 우주의 문들을 얼마나 인식하고 있는가? 일상 속에서 이 신성한 지점들을 얼마나 활용하고 있는가? 나는 정말로 우주와 하나 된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가?